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얘기해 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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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어떻게 해요?
아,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가라 그 말씀이 알기는 알겠고 내용은 알겠는데 제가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혼자서 이제 헤쳐가야 한다고 생각했을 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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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답이 안 나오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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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깨우치라는 것도 다 하고 모든 것이 다 여기까지 왔는데 거기에서 맥혀요.
예, 사실은, 예,
제가 혼자 산다는, 내가 아무도 어떤 걸 뭐라 그러지, 우리나라는 뭐 사회적 동물이라느니 뭐 공동체라느니 모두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느니 그런 것을 다 생각하지 말고 생각하도 할 필요도 없고 그럴 도 없겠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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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사실은 사람은 누구나
어째 좀, 예, 음,
홀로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 이 사회적 동물이니라고 이야기하는 것 또한 이 사회라고 하는 그런 것이 연기적으로 작용한다라는 이런 말인 겁니다.
음,
그러니까 당연히 보임이 있으니까 보임과 관련 생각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 생각에 따라서 이렇다 저렇다 해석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의도가 일어나고 그 의도가 말과 행위로 드러나게 되고 또 그러면은 그것이 말과 행위로 드러나니 또 상대방으로부터 상대방도 똑같이 이쪽에서 일어나는 그런 작용들이 또 일어나서 그쪽에 또 어떤 말과 행위로 또 드러나게 되고 계속해서 서로 그렇게 이 작용과 반작용으로 계속 작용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자, 그리고 그것은 이제 보이는 것과 보이는 작용과 관련된 거고, 다시 소리가 나간다면 들리는 작용으로도 똑같은 그런 작용이 일어나게 되죠.
네,
이게 이렇게 보이고 들리고 그리고 가령 서로 접촉이 있게 된다면은 당연히 그 접촉으로 인해서 느낌으로 인해서 또 그런 생각이 작용하게 되고 의도가 작용하게 되고 그 의도가 말과 행동으로 또 드러나게 되고 이렇게 계속 서로 간에 서로 작용과 반작용이 일어나는 그러한 상태를 사회적 어떤 동물이니 사회니 사람 간의 어떤 관계니라고 하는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꼭 그 사람 간에만 그렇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죠. 나무와 관련해서도 일어날 거고, 날씨와 관련해서도 일어날 거고, 이렇게 가령 예를 들면 어떤 물건을 볼 때도 일어날 거고, 또 어떤 뉴스를 들을 때도 일어날 거고, 계속 그렇게 작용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예, 그것을 사람 간의 관계에 있었을 때만이 그것을 이제 사회적 동물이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사실은 그런데 그렇게 되는 그런 작용의 현상, 이것이 일체고 이것이 우주고 만물만상이고 세상인 거죠.
네. 예. 네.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부처님이 이 세상, 세상 일체라고 하는 것, 우주 만물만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18계다.
네.
18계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안이비설신의 보이고 들리고 냄새 맡아지고 맛보여지고 몸으로 느껴지고 그리고 알아지는 안이비설신의와 보이지는 내용들, 색성향 미촉법, 이것이 육근, 그 다음에 육경, 이것이 이제 경계, 보이는 대상과 알아지는 이 어떤 감각기관, 그 두 개가 접촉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안식, 이식, 거기에 대한 어떤 생각과 의도와 그런 행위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안이비설신이라고 하는 안식, 이식인데, 그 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전체적인 마음의 작용과 마음의 작용에 따라 드러나는 현상, 즉 오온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수상행식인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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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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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상행식을 전부 합쳐서 그때의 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18계 할 때 그 안식, 이식 이것은,
네.
자, 이게 바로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느끼고, 느낀다는 인식하고 의도가 일어나서 그 다음에 말과 행동으로 작용하는 것이 상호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예.
나한테서만 그렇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서도 그렇게 일어나는 거고, 당연히 동물도 그렇게 일어나는 거고, 식물도 그렇게 일어나고, 우주 만물 만상이 다 그렇게 작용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예.
이게 세상인 거예요. 자, 예, 근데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 <laughs>
사실은 그렇게 작용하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로부터 자유로우냐 자유롭지 못하냐라고 하는 문제가 바로 괴롭느냐 괴롭지 않느냐라고 하는 문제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그것은 피할 수 없는, 그것은 자연의 이치인 거예요.
네. 음.
그렇게 작용하는 것은.
네.
그런데 그것을 서로 의존하는,
네.
가령 보이는 것에 따라서 어떤 보이는 것이 바로 내가 불편이 작용되고, 가령 이 좋음이 작용하고 싫음이 작용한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되면은 항상 상대방이 의존하게 되죠.
네.
좋으면은 붙잡으려고 의존하게 되고, 싫으면은 밀어헤치고 피하려고 하는, 그렇게 작용하게 되고, 물건도 좋으면, 사람도 좋으면은 집착을 하게 되고 붙잡으려고 하고, 싫으면은 밀치고 안 만나려고 하게 되고, 물건도 좋으면은 가지려고 하고, 싫으면은 버리고 없애려고 하고, 이렇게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음, 음, 네. 네, 네. 음, 네.
이것은 바로 항상 보이는 것에, 들리는 것에, 즉 18계 중에서 이 대상이라고 하는, 경이라고 하는, 경계라고 하는 이것에 항상 얽매여 있는 상태가 바로 자유롭지 못한 상태, 의존하고 있는 상태, 거기에 따라서 항상 반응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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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하는 거나 싫어하는 거나 다 반응하는 거고, 결국에는 거기에 의존하고 있는, 집착하고 있는 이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바로 그런 상태를 자유롭지 못한 상태고, 그런 상태를 조건화된 상태고, 그러한 상태가 괴로운 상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자, 이게 바로 뭡니까?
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 살지 못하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거사님 거기까지는 다 알겠는데.
예.
여기서부터요. 여기서부터.
예.
<laughs> 뭐가, 아, 예?
예, 예. 자, 어떤 거예요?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마찬가지잖아요. 결국 그러니 보이는 것 때문에 불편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들리는 것 때문에 불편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즉 대상 때문에 불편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대상은 단지 조건일 뿐이라는 거예요.
거사님 제가요, 만일에 그렇다면 공부 다 엉터리고 잘 못한 거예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어제 제가 이게 서울 올라오면서 봤는데,
예,
저는 항상 가족끼리 행복하게 사는 것만을 60평생 봐왔잖아요.
예,
그걸 이제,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이해가 되고 하지만, 이제 그것이 눈에 안 보이는 거죠. 그런 상태가 이제는.
예, 예,
내 눈에 안 보이고, 이제 나 혼자 있는 게 보이는 거잖아요.
예,
그럴 때, 다른 데서 그렇게 행복하게 이렇게 막 가는 걸 보면,
예,
나는 저렇지 않잖아? 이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문득 전화한 이유는, 아, 나 이거 잘 못하는구나.
예, 예,
나 공부 다 엉터리다.
예, 예, 예,
나 헛됐구나. 이건 다 알고 몇 가지 내가 잘했다고 생각해서, 아, 나 이거 기특하다 했는데, 이게, 아, 나 저렇게 했는데, 아, 저걸 어떡하나라는 그 아쉬움이 막 생기면서, 아, 그게 이렇게 막 좋아 보이는, 그게 안 좋다는 것도 알고, 그것도 다 알지만, 그런 게 보이는 것을 보면 내가 덜 괴로웠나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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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예. 덜 괴로운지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어떤 그런 데 대한 어떤 생각, 예를 들면은 가족끼리 즐거워하는 모습, 연인끼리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 보이는 것에 대한
네. 네.
집착이죠. 잡는 거죠. 그 생각의 얽매임인 거죠. 한 생각을 내 생각이라고 또 그 생각이 맞다라고 하는 그런 상태인 거죠.
네.
결국 생각을 붙잡은 상태죠.
예. 예.
사실 또 어떨 때는 그런 생각도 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아, 저러다가 또 싫어지면은 또 서로 싸우고 그러게 되면은 더 배신감도 느껴지고 이럴 수도 있을 텐데.
당연한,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생각도 일어나고 저런 생각도 일어나는 거죠. 좋게 보일 때도 있고, 아, 그래봤자 또 나중에 또 그럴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안 좋게 또는 허망하다라고 생각 작용할 때도 있는 거죠.
예. 음, 음.
그러니까 생각은 온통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작용하는데 사실은 그 중에서 좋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붙잡은 거죠.
네. 네.
그리고 그 생각을 붙잡으니 그 생각과 관련해서 그런 상태가 지금 아니니 가령 안 좋은 상태다라고 해서 또 그 안 좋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또 붙잡아서 가령 어떤 상실감이니 또는 뭐라고 그럴까 공허감이니 외로움이니 라고 하는 것도 감정 상태가 되는 거죠.
음, 음, 네. <laughs> 아니, 근데 거사님 그것까지는 아니고요.
예,
제가 아들, 내가, 아, 이거, 이런 걸 알았구나, 이렇게 알아차리고 깨어 있었구나라는 것에 만족도 아니고, 그냥 그래서, 그냥 그대로 그냥 항상 지금 여기만 보고 가자니까 지금 여기 이걸 하고 있으면 기운이 엄청 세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예, 예, 예,
그냥 그만 보고 있으면 되는 거지. 그냥 지금 여기 아무 그게 없어요. 그냥 해서 잘 와서 잘 했는데도 그 아름다운 모습은 아름다운 모습이더라는 거죠.
예,
근데 내가 저 아름다운 손을 못한다는 사실은 내가 지금 여기 이 순간, 네, 예,
예. 아름다운 모습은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라 그것은 그냥 그 모습이었는데 그 모습을 아름답다라고 생각한 그 생각을 사실 하고 있는 생각에 동일시된 상태였던 것 뿐이죠.
네. <laughs> 예. <laughs>
그 모습은 그 모습일 뿐인데 어떤 사람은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나는 사람도 있고,
난 안 하나. 너무나 기뻐 보여. <laughs> 너무 이뻐
예, 그러니까 그것은 결국에는 그 생각에 깨어있지 못한 그 생각을 붙잡은 그 생각에 빠져있는 상태였을 뿐이죠.
보여. 네.
그러니까 그렇게 경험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할 일은, 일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럴 것도 없겠지만, 어, 정말 씩씩하게 가야겠다는 생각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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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뭐, 씩씩하게, 씩씩하게 생각하면은, 씩씩하게 살려고 생각한다면 또, 가령 순간순간 경험되는 움츠려듦, 우울함, 이런 게 일어나면은, 아, 또 내가 그렇게 살지 못했다라고 또 자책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신 차리자! 이런 건 있어요. 더. 음, 음,
씩씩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경험되면 경험되는 그대로, 단지 거기에 대해서 좋다 싫다, 씩씩하게 살아야 된다, 그렇지 아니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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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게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내가 들더라고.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삶이 힘들어지고 순간순간 우울해지는 거예요.
힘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씩씩하게 살려고 할 것도 없고 경험되는 그냥 그대로의 삶이다.
예, 예. 음, 음,
처해지면 처해지는 대로 라는 그 삶, 즉 처해지면 처해지는 대로의 삶인데 거기에 대해서 가령 해석하거나 단정하거나 규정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바로 무소의 뿔처럼 홀로 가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음. 예. 아, 이제 정말 나 이제 혼자 가야 돼. 아무도 없게 돼. 애들 다 자기 가고 뭐 이러고 나 혼자 남게 되는데, 이게 겁나더라고.
아, 세상에
<laughs>
애초에 여러 사람하고 같이 있고 가족이 같이 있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착각이고, 그 자체 또한 보이고 들리고 냄새 맡아지고 맛보여주고 하는 그런 연기작용, 즉 안이비설신의 그 색성향 미촉법, 그렇게 해서 안식이식하는 18계라고 하는 그런 상태였던 것일 뿐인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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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제 그거 안 해요. 교사님, 저거 맨날 그거 해봤자 그거 아니고 이제 그냥 있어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또 가족이 같이 안 있더라도 또 그런 상태일 뿐인 거예요.
예.
보이고 들리고, 가족이 같이 있어도 보이고 들리고 하는 것일 뿐이고, 가족이 같이 있지 않아도 보이고 들리고 하는 것일 뿐인 거예요.
음, 음,
단지 거기에 대해서 생각으로 규정하고 단정하고 해석하고 판단하고 평가하지 않으면은, 경험되는 그대로라면은 그것은 가족하고 같이 있든 가족하고 떨어져 있든 또는 가족이 다 뿔뿔이 흩어져서 없어졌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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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은 조금도 다르지 않는, 지금 이 순간 경험되는 보이고 들리고 냄새 맡아주고 맛보여주고 하는 지금 이 순간 경험되는 그 다양한 경험들로 충만한 그런 삶일 뿐인 거예요.
음.
이게 바로 무소의 뿔처럼 홀로 사는 삶인 거예요.
예.
가족이 같이 있어도 무소의 뿔처럼 홀로 사는 삶이어야 되고, 가족이 같이 안 있어도 무소의 뿔처럼 홀로 사는 삶이어야 된다는 것은, 가족이 같이 살아도 깨어 있으므로 가족이니 내 딸이니 내 남편이니 또 이래야 되니 저래야 되니 행복해야 되니 아니야 되니 대화가 잘 돼야 되니 안 돼야 되니 라고 규정하고 단정하지 않고, 가족이 없어도 가족이 있니 없니 따뜻한 그런 가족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야 되는데 외롭다 어떻다라고 규정하고 단정하고 평가하고 판단하지 않는 그런 삶, 깨어있음의 삶이면은 가족이 있으나 없으나 홀로 떨어져 있으나 여러 사람하고 어울려 사나
<laughs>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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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외롭거나 괴롭거나 불편하지 않는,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경험으로 충만한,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자유로우면서도
음, 음,
충만한 그런 삶이 되는 거예요.
네.
그것은 무소의 뿔처럼 간다고 해서 이제 외로워야 되고 씩씩해야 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laughs> 그거 좀 어려워요. 저선이 아직 저한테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것은 자꾸 깨어있음의 상태를 한 번 경험하고 두 번 경험하고 그렇게 되면은 그것은 저절로 그것을 알게 돼요.
<laughs> 예, 예, 예.
그것을 알려고 하면은 생각으로는 어려운 것 같지만은 경험적으로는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목표는 제가 괴롭지 않으려고 이런 걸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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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생각으로, 예, 그러니까 씩씩하게 살려고 하고 삶을 이렇게 살려고 저렇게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음 점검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괴롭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는 충분히 경험을 했어요. 그건 알겠는데, 네, 네. <laughs> 네, 네,
깨어있음 점검. 카페에서 깨어있음의 점검을 검색하셔서 한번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
네, 네,
그러시면은 무소의 뿔처럼 홀로 산다는 것이 어떻게 경험되는지를 스스로 알게 됩니다.
네, 음,
그러면은 삶이 어떻게 되는지를 스스로 알게 돼요. 가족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아요.
예,
한번 그렇게 카페에서 깨어있음의 점검을 바로 한번 다시 검색하셔서 그렇게 한 번 경험, 두 번 경험이 되면은 그런 삶이 될 겁니다.
예, 예,
단지 이해를 했다고, 이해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단지 그렇게 살려고 하는 생각만으로는 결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예, 네,
그러니까 맨날 씩씩하게 살아야 된다. 또 어떤 옛날의 그 좋았던 그런 가족 상황이 돼야 된다 라고 자꾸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삶이 또 혼란스럽고 힘들고 괴롭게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깨어있음 점검, 카페에서 깨어있음 점검을 검색하셔서 깨어있음 점검이 한 번, 두 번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아, 깨어있음 점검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한 번, 두 번 하시다 보면은 그러면 삶이 무소의 뿔처럼 홀로 가는 삶이 어떤 것인지, 가족이 있고 없음에 따라서 삶이 괴롭거나 불편하거나 외롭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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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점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보십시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